신의한수님에게 질문 제1호를 드립니다. 이분들의 사진을 보시고 감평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신의 한수 이재윤 선생께서는 명당과 흉당의 에너지를 뇌파의 힘으로 찾아내는 초능력자입니다. 신의 한수께서 저에게 카톡이 왔습니다. 아직까지 얼굴을 보면서 판단한 것이 틀린 적이 없어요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왼쪽 이 내용과 같이 얼굴을 보면서 판단한 것이 틀린 적이 없었다라고 하셔서 아래와 같이 10명의 사진을 제시합니다. 각 사진을 보시고 누구의 영향을 받아서 현재까지 어느 정도의 발복을 받았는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1번이고 2번입니다. 발복에 영향을 준 조상이 누군지, 발복 받은 사람의 현재 성공한 결과가 어떤지, 이거 다 객관적 자료가 있습니다. 예, 3번, 4번입니다. 5번, 6번입니다. 7번, 8번입니다. 9번, 10번입니다. 끝임 이상입니다.